이번에는 박근혜 대통령
아이고야.
정치적인 뭐 활동하실 것 같아요?
에휴. 그분이
네.
내면에 전혀 욕심이 없기보단 욕심은 있지만 기회가 없을 거야. 기회가 없어서 나라는 존재가 있어라는 제스처, 어떠한 선거 때라든가 어떠한 사회적인 논란이 있을 때마다 나라는 사람의 존재가 있어라는 제스처는 보일 수 있지만 직접적인 영향력을 끼치기에는 끝나신 거죠.
그럼 거기에 이제 최순실 씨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최순실 씨는 지금 감옥에 계신 거죠?
네.
감옥에 계신 건데 임기를 얼마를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내 생각에는 향후 3년에서 5년 안에 밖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밖으로 나올 때 대한민국보다는 외국으로 나가실 것 같아요. 그런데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지.
아, 그래요? 그럼 그 딸 정유라 씨인가? 논란이 됐던 분들인데 점으로 봤을 때 어떤지 해갖고.
정유라 씨 같은 경우가 나는 그래. 정유라 씨 같은 경우가 뭐 악플 다실 분들도 있겠지만 좀 안타까워.
아, 그래요?
안타까워. 어려서부터 내 고집대로만 살기가 참 어려웠던 거야. 이 친구는 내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갖고 싶은 거, 뭐 무력에 대해서는 하나도 부족함이 없었겠지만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러한 정서적인 관계에는 항상 갈등 그리고 외로움이 많았던 친구. 무언가 부모한테 나란 존재, 내 자의적인 거를 이제는 약간의 반항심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결혼, 아이도 낳았을 걸로 짐작을 하고, 그래서 잘 다독이고 정서적으로 안정적으로 유복하게 자라났더라면 오히려 그 마음이 악의가 있는 친구라기보다는 사회 반항이라기보다는 부모에 대한 반항심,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거칠어질 수밖에 없지 않았나. 일부러 그러기보다는 내가 무언가 부모님과의 정서적인 원만적인 관계를 못하면서 그로써 쌓여있는 내 그 인생을 스스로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행동들이 많이 미숙했다. 그렇게 얘기를 할게.
그래도 잘 살죠?
나는 이분 다시 시집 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37, 8 이쯤에. 제발 잘 갔으면 좋겠어, 이번엔.